섬을 터전으로 왕래하는 섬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서 여객선 운임을 대중교통 요금 정도로 인하해야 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옹진군 지역의 인천시 의원 어, 백종빈 부의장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백종빈 부의장님 반갑습니다.
네.
인천 섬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서 여객선 운임을 시내버스 요금 정도로 책정하자는 주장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은 여객선 운임 어느 정도 내고 있는 거예요?
네. 운임 구간에 따라 다르, 다르게 내고 있는데요.
음, 그렇죠. 예, 예.
어, 팔천삼백사십 원 미만 구간은 오십 퍼센트, 어, 그 이상 구간에 대해서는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주민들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인천에서 가장 먼 대청도 백령도에 거주하는 섬 사람들도 어, 천 원대 단일 요금 혜택을 받음으로써 거리에 따라 발생하는 운임의 불균형을 해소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지금 이 요금을 한 천 원대로 내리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섬 주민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작년 대중교통법 개정으로 여객선이 이제 대중교통 수단으로 좀 포함됐거든요.
네.
어, 섬 사람들의 이제 자유롭고 원활한 이동권 보장을 위해서는 시내버스 요금으로 다닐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죠.
음. 어.
어, 네, 주민들 입장에서 교통비 부담이 안 되니 육지 나들이가 훨씬 수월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가면은 좀 병원에 가는 것도 몸이 조금 아파도 가고 엄청 병원이 가까워지는 것이죠.
아. 음. 네네.
예, 또 천 원대 여객선은 섬 주민 기본권 보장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의료, 교육, 문화, 어, 기초생활 등을 이용이 확실하게 이제 쉽게 해주니까요.
음. 지금 보면 뭐 교통이 열악한 산간 오지에는 백 원 택시 같은 그런 복지 택시가 있잖아요. 근데 섬은 뭐 그런 혜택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천 원대 여객선 운임을 운영하는 이런 섬 지역은 지금은 있나요?
네, 현재는 전라남도가 천원 여객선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신안, 어, 신안군, 영광군 등 모든 섬에 적용하고 있는데요.
네.
어, 이를 인해서, 인해 가지고 전남 여수 등 칠 개 시군 백칠십칠 개 섬이 약 오만여 명이 이제 그 병원 왕래 등기 문화생활, 학생들 통학 등에 따른 교통비를 절감하고 있고요.
네. 음. 네네. 아, 네네.
어, 아울러 이용객 증가에 따른 선사 수익 개선으로 서비스 질도 안정성도 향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지금 이렇게 운행하고 있는 곳이 전라남도에 있군요. 천 원, 천 원 여객선.
네. 예.
아, 주민들이 이런 혜택을 다 받으려면 아무래도 예산 지원이 확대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작년의 경우 여객선 비용을 섬주민이, 어, 비용을 섬주민이 천이백오십 원만 부담하려면은 한 팔억 육천만 원 정도 더 시에서 부담하면 되, 어, 되는데요.
네. 네.
물론 교통비가 이제 부담이 안 되면 그로 인해 이용하는 주민들이 더 늘어나겠죠.
음. 네네.
어, 농어업인 삶의 질 향상 및 농어촌 지역 개발 촉진에 관한 특별법에서는요, 어, 선 주민과 차량 등의 운임과 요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어, 그래서 법률의 근거도 있고 있는 만큼 시정부의 적극적인 의지만 있으면은 시행이 가능하고요.
네. 네.
서울, 부산 등 대도시, 또 우리 인천시도 그렇고요. 시내버스 중 공영제 보조금이 일 년에 수천억 원에 이르는 현실을 고려하면은 훨씬 적은 돈으로도 섬 주민의 이동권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어, 그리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침체된 연안 해운산업 및 섬관광 활성화를 위해 여객 운임이 비싸 관광 활성화가 이제 필요한데요.
네. 네. 예.
많이 비싸니까 이제 많이 못 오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반인 관광객에게도 여객선 비용을 지원하여서, 어, 지원할 수 있도록 국비 확보에도 많이 노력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 그래요. 우리 애청자분들께서 인천분들 말고 이제 다른 곳에서 오시는 분들이 차 싣고 가는데 그 비용도 너무 비싼 것 같다는 의견도 올라옵니다.
네. 네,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아, 아, 그렇죠. 너무 비싸니까 많이 하는데 그것도 이제 타 주민들도 이제 저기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어, 운임도 그것도 대폭 할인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래요. 지금 인천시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사업 타당성은 고려 중입니까?
아, 제가 이번에, 어, 인천시 시정 질문을 했거든요.
네.
어, 천이백오십 원 그 버스 요금과 같은 요금으로, 어, 여객선 운임 시행을 촉구하였는데요.
음. 네. 네.
또, 또 박남춘 시장님께서 빠른 시일 내에 시행하도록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음. 어, 그래요.
어, 근거되는 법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있, 있, 있거든요.
음.
어, 문제는 시 정부의 의지와 실천입니다.
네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한 천이백오십 원 여객선 운임제 시행을 기대하고 있고요.
음. 네.
요거 하려면 뭐 전산 뭐 이런 거 요, 한달에 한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빠일, 빠른 시일 내에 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마치기 전에 마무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인터뷰 감사하고요. 인천에는 낭만적이고 환상적인 아름다운 섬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네.
이러한 섬들은 수도권 도심 가까, 가까이에 바다를 보며 휴가를 보낼 수 있는 남해안, 동해안 이렇게 네 시간에 다섯 시간 고된 이동을 낭비하지 않아도 즐거운 휴식 같은 섬들이거든요.
음. 네.
어, 천 원대 여객선의 도입은 섬 주민들에게 비록 정치 행정의 중심에서 멀리 거주하더라도 국가 정책에서 소외, 소외당하지 않고 국민으로 대우받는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음. 네.
인천시의 빠른 약속, 이행과 실천으로 섬 주민의 행복한 미소가 파도를 따라 넘실거리며 훈훈한 바람으로 다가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시의회 백종빈 부의장과 함께했습니다.